이번 개념은 비교입니다. 비교라고 하는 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원급, 비교급, 최상급. 이 비교라는 말을 쓰는 곳이 부사와 형용사입니다. 내가 원급이네, 비교급이네, 최상급이네 이런 말 자체를 사용하는 게 부사와 형용사의 그 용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아, 비교라고 하는 건 세 가지가 있구나. 원급 비교, 비교급 비교, 최상급 비교 세 가지가 있는데 아직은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그 세 가지는 부사와 형용사의 그런 용어 자체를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old란 단어는 낡은, 늙은 이런 뜻이에요. 원급입니다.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부사, 형용사 그 자체를 원급이라고 하고 이알이 붙으면 더 낡은, 더 뭐뭐한 이렇게 비교급을 나타냅니다. 아, 부사와 형용사에 이알이 붙으면 비교급이라고 하고 더 뭐뭐한, 부사와 형용사에 이에스티가 붙으면 가장 뭐뭐한 최상급이라고 합니다. 가장 뭐뭐한 최상급이라고 합니다. 부사와 또는 형용사에 이에스티가 붙으면 가장 낡은 이렇게. 만약에 e로 끝나면 e가 있으니까 R만 붙이면 되는 거고요. e로 끝나면 e가 있으니까 에스티만 붙이면 됩니다. 이 cute은 귀여운 원급이죠. cuter, R이 붙으면 비교급 더 귀여운, 이에스티가 붙으면 물론 e가 있으니까 에스티만 붙이면 되겠죠. cutest는 가장 귀여운 최상급이라고 하는 겁니다. 비교는 세 가지가 있다. 원급, 비교급, 최상급. 부사와 형용사에 사용하는 용어다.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면 y를 이렇게 i로 바꾸고 er 더 바쁜 busier, i로 바꾸고 est 가장 바쁜. 자음 더하기 y는 y를 i로 바꾸고 er, est를 붙인다라는 거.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일 때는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r. 큰, 더 큰 비교급, 원급, 비교급. 마지막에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일 때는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st. 가장 큰 원급, 비교급, 최상급. 그래서 부사와 형용사에 이알이 붙으면 비교급, 이에스티가 붙으면 최상급, 아무것도 붙지 않으면 원급 이렇게 말하는 거죠. 만약에 모음의 개수가 단어에 발음되는 모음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인 경우 이런 걸 삼음절 이상이라고 하고, 또는 에프유엘로 끝나거나 이디로 끝나거나 아이엔지로 끝나거나 아이에스지로 끝나거나 아이브이로 끝나거나 엘와이로 끝나거나 오유에스로 끝난다면 그 형용사, 부사가 이런 스펠링으로 끝이 난다면 여기에다가 또 er, est를 붙이면 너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끝나는 스펠링의 단어들은 er, est를 붙이는 게 아니라 아니라 more 그대로 쓰고 most 그대로 쓰고 이런 식으로 비교급, 최상급을 씁니다. 그래서 보세요. 에프유엘로 끝났네. 에프유엘로 끝나면 이알을 붙이는 게 아니라 비교급을 사용할 때 more 그대로, more 그대로, 더 아름다운 원급, 비교급, most 그대로, most 그대로. 여기다가 이에스티를 붙이는 게 이에스티를 붙이는 게 아니라 most를 앞에 사용해서 최상급, 이알을 뒤에 붙이는 대신에 이런 스펠링으로 끝나는 단어들은 앞에다가 more 써서 비교급. 이런 스펠링으로 끝나는 단어, 부사, 형용사들은 이 뒤에 이에스티를 붙이는 게 아니라 est 대신에 most를 사용해서 뒤에 그대로 이렇게 최상급을 표현합니다. 여기까지는 규칙을 가지는 규칙 변화입니다. 그래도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아래쪽에는 불규칙입니다. 그대로 암기하셔야 돼요. 규칙이 없으니까 불규칙 변화라고 하고 비교급, 최상급을 그대로 암기하셔야 되는데 bad, 나쁜, ill, 나쁜의 의미도 있고 아픈의 의미도 있고요. bad, wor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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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st. 모양이 완전히 바뀌죠. 더 나쁜, 가장 나쁜. far, 먼 이런 뜻입니다. 얘는 두 개로 변하는데 farther, further, farthest, furthest 이렇게 두 개로 변합니다. 이 farther는 거리가 더 먼, 이 further는 깊이나 정도가 더 깊은, 더 먼, 더 깊은, 가장 먼, 가장 깊은. 그렇게 의미를 여러분이 파악해서 거리가 더 멀게 느껴지는 건 이걸 쓰면 되는 거고 깊이나 정도가 더 깊게 들어가는 이런 건 further, farthest, furthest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good과 well은 좋은, 잘. 이 단어는 better, best, better, best. little은 적은, less, least, less, least. many와 much는 많은, more, most, 더 많은, 가장 많은. 이러한 불규칙 변화들은 그대로 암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정리를 해봅시다. 비교라고 하는 건 세 가지가 있더라. 원급, 비교급, 최상급. 부사와 형용사에 사용하고 그대로인 모양은 원급, 이알이 붙으면 비교급, 이에스티가 붙으면 부사와 형용사의 최상급이고 삼음절 이상, 발음되는 모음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인 삼음절 이상이나 이런 스펠링으로 끝날 때는 너무 길기 때문에 er, est를 붙이는 게 아니라 er 대신에 그대로 모양 앞에다가 more 그대로 비교급, most 그대로 최상급을 표현한다. 여기까지는 규칙이 있는 규칙 변화고 얘들은 불규칙 변화인데 bad, worse, worst, 그 다음에 far, farther, farthest, far, further, furthest, 거리가 더 먼, 깊이가 더 깊은, good, better, best, little, less, least, many, more, most, 이런 불규칙 변화는 그대로 암기할 필요가 있는 것이 이번 수업의 개념입니다.